99초 세계뉴스 데일리컵 7월 29일의 비즈니스 테크 데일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제품 박람회 2021년에는 온라인으로 개최. 수십만 참가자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내년 1월 행사는 온라인으로 전환 발표. 올해 이미 진행된 행사에선 155개국 4,500여 기업과 18만 명의 관람객들이 참석. 내년 온라인 전환으로 1967년 시작 이래 54년 만에 처음으로 온라인 진행. 내년에는 5G, AI, 자율주행차, 원격 의료 시스템 등 다양한 분야의 기술 혁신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 인스타그램과 틱톡, 인플루언서 줄다리기. 세계적인 틱톡 금지 트렌드에 인스타그램은 경쟁 서비스 릴스 출시. 틱톡 유명 인플루언서들을 거액으로 영입 시도한다는 월스트리트저널의 단독 보도. 수백만 팔로워를 지닌 이들을 성공적으로 데려간다면 틱톡의 현재 주 사용자인 청소년층에게 성공적인 어필 전망. 릴스 서비스는 다음 달 출시 예정. 이에 틱톡은 플랫폼 이탈을 막기 위해 2,395억 원 규모 크리에이터 지원기금 창설. 미국 4대 기업 CEO 독점금지법 위원회에서 증언 예정. 미국 기준 수요일 애플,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CEO들이 화상으로 미 하원을 대상으로 독점금지법 관련 혐의에 대해서 증언 예정. 각 기업 주요 혐의. 애플, 아이폰 앱스토어 규정 및 애플 유료 서비스 독점. 페이스북, 소규모 언론사 광고 수익 탈취 및 경쟁 방지 목적 유명 스타트업 대거 인수. 구글, 검색어 상위 노출 조작 등. 이중 아마존 CEO 제프 베조스의 특히 관심. 미 의회에서 증언한 경험이 없으며 스크립트 없이 적대적인 환경에서 말하는 것 자체가 베조스에겐 극히 드문 일. 미국 주요 기업 2분기 타격. 맥도날드 작년 동기 대비 30% 매출 하락, 순이익은 68% 하락. 전세계 스타벅스 매출 40% 하락, 영업손실 2분기에만 무려 8,424억 원. 빅토리아시크릿 모회사 엘브랜즈 사무직 15% 해고 예정 발표. 99초 세계뉴스 데일리컵, 오늘의 데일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